사이버 폭력이 과거에 발생하던 폭력과는 다르게 새로운 차원으로 폭력이 변화하고 따라서 청소년들에게 발생하는 사이버 폭력 문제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에서 새롭게 조명해야 될 필요가 높아졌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지난 5월부터 관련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청소년 사이버 폭력 예방을 위한 정책 및 실천적 합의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저희 연구진이 국내외 선행 연구들을 바탕으로 다시 정립한 청소년 사이버 폭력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의사소통을 목적으로 하는 다양한 전자기기를 매개로 발생하며 개인이나 집단 또는 성인으로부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며 피해자가 원하지 않는 피해를 받았다고 인식하고 1회나 또는 반복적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피해를 주는 모든 부정적인 행위입니다. 청소년 사이버 폭력의 양상이 빠르게 변화하는 만큼 예방과 개입 정책에도 최신 경향을 반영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빅데이터를 활용한 지표 개발이나 보급, AI 기술을 활용한 온라인상 비속어 탐지 기능 등을 우리가 사이버 폭력 예방과 진단에 기여할 수 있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청소년 사이버 폭력을 특정해 다루고 있는 법률은 국내를 포함해서 전 세계적으로 입법화된 사례가 없습니다. 사이버 폭력의 개념이 기술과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계속 변화하는 만큼 관련법의 이러한 변화를 지속적으로 반영하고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여겨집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국내 정책 사례를 분석해 본 결과 민간 부분에서는 예방을 위한 프로젝트에 중점을 두고 있었고 ICT 관련 기업들이 유해한 매체에 대한 접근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관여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폭력은 국경과 상관없이 발생하고 전파되는 특성을 갖습니다. 따라서 예방과 문제 해결에 있어서 국가 간의 협력이 필수적인 사안입니다. 세계 정부인 유엔이나 지역경제협력기구, 국제 NGO 등은 청소년 사이버 폭력의 위험을 인식하고 예방을 위한 공동연구와 국제 캠페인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구들의 활동 특성에 따라서 문제인식의 수준과 접근 방법, 그 다음에 해결 방안을 각기 다르게 제시하고 있어서 청소년 사이버 폭력에 대한 개념 정의조차 아직 합의되지 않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국제적으로 청소년 사이버 폭력 예방에 대한 통일성 있는 전략이 수립되어야 하고 그것을 이행하기 위한 구심점 역할이 필요할 것입니다. 예방과 중재사업 분야에 있어서는 빅데이터와 AI 기술을 활용해서 비대면 방식의 예방과 지원 활동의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열린 교육 자원을 공유해서 자발적인 선순환적 교육 체계를 구축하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근거에 기반한 예방 프로그램들을 개발해서 비폭력 문화를 확산하는 노력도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법률 개선에 있어서 특히 강조되어야 할 점은 청소년 사이버폭력 문제 해결은 교육적인 방안이 기반이 되어야 하고 이를 법제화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정책 제언은 국제적인 협력을 구축하기 위한 방안입니다. 유엔이 지정한 지속가능 개발 목표나 세계 시민교육 등 국제적인 협력 목표들과의 연계를 명확히 하고 협력을 구축하기 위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고 수행한다면 한국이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청소년 사이버폭력 예방과 문제 해결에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